안녕하세요. 정원영입니다. 오늘은 2월 18일 일요일이고요. 아침 6시입니다. 아침 새벽부터, 새벽이라고 하긴 그렇고 이제 일찍 좀 일어나 가지고 이것저것 하다가, 그러다가 저번 영상 때 제가 현대바이오사이언스 윤석열 대통령님께 이제 그 긴급승인 관련된 호소문, 그 조선일보에 공지되어 있던 거, 그거를 좀 낭독을 하면서 언급했던, 요즘 최근에 우리 그 사회에 좀 갑작스럽게 좀 불거진 핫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안컵 대회 때 이제 4강에서 요르단전에서 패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클린스만 감독의 이제 경질 문제가 좀 크게 사회 이슈화 됐었어요. 뭐 잘 아시다시피 그때 많은 이제 아시안컵 경기 때 계속 이제 좀 약간 국대에 이제 무기력한 어떤 경기 모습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실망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계속 뭐 16강 뭐 그죠, 그 앞전에서도 이제 극장골로, 예선전도 극장골로 이제 통과하고, 그 다음에 16강도 이제 극장골로, 그러면서 우리에게 너무나 큰 감동을 줬고, 그때 이제 처음에 이슈화 됐던 게 이제 조규성 선수가 크게 이슈화가 됐었죠. 그러면서 그래서 좀 좋은 찬스에서 놓치니까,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뭐 예능 나오고 하다 보니까 하면서 좀 이슈 잘 못하니까 이제 악플이 막 쏟아지다가 뭐 그러다가 또 극장골로 계속 극적으로 하면서 16강, 8강 가면서 요르단 만났으니까, 요르단 우리가 또 그 예선전 때도 한번 뛰었고 여태까지 져본 적도 없고 하니까 당연히 이기고 결승 가가지고 또 그 전에 이제 일본도 이제 예선 16강에서 탈락을 하고 해서 결승에서 최초 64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차지할 수도 있겠구나, 국민들한테 큰 희망을 갖게 됐죠. 근데 막상 이제 요르단 경기 때 유효슈팅 0골에 0, 너무나 좀 이렇게 그 어떤 절망적인 그런 무기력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그 전에도 이제 클린스만 감독의 그런 그 감독 그런 자질론 하면서 전술 전략이 없음에 대해서 말이 많았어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그 뭐 실적이 성적이 8강까지 갔기 때문에 다 해소되고 그때부터 잘했으면 됐는데, 8강에서 너무 요르단전에서 무기력하다 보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슈화 됐던 게 이제 축구협회에서 하면서 클린스만 감독 경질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심각한데 계속 그러니까 멘탈은 강한 거죠. 계속 스마일 하면서 정말 클린한 그런 이름과 같이 그러니까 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가지고, 근데 전략 전술이 없다 보니까 그러면서 경질 얘기만 계속 포커싱이 되다가 근데 그러다 갑자기 이제 좀 위약금 얘기가 나왔던 거죠. 위약금 얘기가 나오고 뭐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이슈가 좀 이상하게 흘렀어요. 이제 더선의 그 라커룸에서 발생됐던 손흥민 선수와 그다음에 이강인 선수와의 뭐 주먹 다짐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렇게까지는 더선에서는 안 했었는데 축구협으로 갔는데 축구협회에서 다 인정을 하면서 일파만파 커지게 됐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사실은 라커룸에서 벌어진 일은 라커룸에서 다 끝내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적인 그런 대중들은 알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근데 그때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경기가 끝나고 나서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라든가 모든 게 퍼즐이 좀 맞춰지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아, 저런 고통이 있었구나, 고충이 있었구나. 뭐 잘 아시다시피 이강인 선수가 MZ세대이고 뭐 22살인가 밖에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 하면서 9살 그 많은 그 손흥민 선수. 근데 이제 그 MZ세대들이, 그러니까 손흥민, 제가 봤을 땐 그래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어쨌든 국가대표 그 주장이고, 그 다음에 어쨌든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해서 저녁 식사를 끝나고 난 다음에 다 같이 이제 정신교육 차원에서 이제 정신무장 차원에서 이제 그런 논의를 하자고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클린스만 감독은 선수들의 자율, 뭐 기량만 하고 전략 전술이 없으니까, 뭐 감독으로서 어떤 역할을 안 했으니까 그거를 손흥민 선수가 대신 짊어지고 좀 선수들한테 기강도 잡고 예전 방식대로 어떻게 얘기도 좀 하고 해서 좀 파이팅 하자 하면서 우리 지금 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지 않았을까. 뭐 저도 뭐 자세한 상황 모르지만 그랬었는데, 저기 이강인 선수랑 그 젊은 선수 뭐 몇 명 있죠. 그래서 탁구 치러 간다고 하다가 그러면서부터 이제 좀 사건이 벌어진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도 좀 계속적으로 그러면서 이제 여론은 흐르다가 현재는 지금 이강인 선수의 그런 그 기존의 이제 인성 문제가 같이 대두되면서 거의 악화일로죠. 이강인 선수가 사실은 저기 그 자기 이제 인스타그램에 그 부분 그 잘못했다 좀 그런 부분에 대한 사과문을 올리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뭐 그래서 뭐 그냥 그런 그 정도 수준이겠구나 했지, 우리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그게 현실을 보니까 아, 그게 아니었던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거나 하극상이 결국 우리가 봤을 때는 하극상이고 하극상은 벌어졌던 것 같고, 그러면서 이강인 선수, 근데 현재는 지금 이강인 선수도 이제 변호사를 선임하고 뭐 이런 대처를 한다고 하는데, 여론이 워낙 악화가 돼 있고, 그러면서 또 이렇게 파리 생제르맹 가가지고 6개월 동안 잘했죠. 잘하면서 음바페라든가 네이마르랑도 막 거의 맞다이까지는 아니지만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국가대표 국대 형들이 좀 우습게 보였었는지 뭐 여러 사연은 모르겠습니다. 원래 또 그런 캐릭터였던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어쨌거나 그렇게 형들한테 이제 자기는 주먹은 안 했다 뭐 그렇긴 하는데, 어쨌거나 불미스러운 사건이 좀 있었던 걸로 보이고, 근데 지금 현재 이강인 선수의 이제 여론이 악화되니까 스타였다 보니까 많은 이제 그런 광고라든가 많이 이제 노출이 돼 있었죠. 근데 이제 그런 광고주라든가 그런 분들은 지금 악플과 함께 당장 자신의 이제 프로덕트의 어떤 매출에 영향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든 이제 어떤 위약금이라든가 그런 부분까지 고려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뭐 이게 갑자기 얘기가 또 딴 데로 좀 빠지는데, 고 이선균 씨도 보면은 결국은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에 의해서 위약금 때문에 그러다가 고통받다가 막판에 이제 저 부분이 터지면서 그때 어떤 그 실장과의 그런 녹취록이 터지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뭐 이강인 선수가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니고 당연히 잘하는 선수고 우리나라의 미래의 축구의 미래를 짊어질 선수이기 때문에 잘해야 되는데, 지금 그래도 뭐 이렇게 터진 거 어떻게 수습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인성 관련해서도 저희 결국은 그건 것 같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이렇게 광분하는 게 우리나라가 결국은 동방예의지국이지 않습니까? 그 동방예의지국의 그런 유교사상의 그런 마인드가 강한 분들인데, 하면서 또 축구를 워낙 또 사랑들 하고 강하게 이렇게 사랑하는 최고의 스포츠이고 국가대표 게임인데, 근데 이강인 선수가 지금 저는 사실은 뭐 이런 부분 뭐 다 이해할 수 있었어요. 뭐 그 선수들끼리 아니면 또 뭐 회사에서라든가 동료들이라든가 그때 뭐 항상 좋을 수는 없어요. 좀 좋을 수 없고 일을 하다 보면 어떻게 티격태격도 할 수 있고 뭐 그런 부분인데, 근데 이강인 선수가 잘못했던 거는 이건 뭐 내피셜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게 영상으로 명확하게 있어요. 그러니까 요르단 경기에서 중요한 때 그 손흥민 선수한테 패스를 안 하고, 그 다음에 뭐 두 번에 걸쳐 그런 게 있었더라고요. 또 네 명이 에워쌌는데 그 패스를 안 하고 그러면서 그냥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슈팅 그냥 때려서 그 선수 맞고 나가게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자기가 뭐 좀 돌파 좀 하려고 잘하려고 해서 돌파하는 건 좋은데 명백하게 다들 손을 뻗치고 그다음 패스하라고 했는데 그 패스를 안 하고 그러면서 그 부분으로 이제 황인범 선수한테 줬다가 그래도 두 번째 골을 얻어맞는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또 유효 패스 숫자가 또 명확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보면서 야, 그래도 프로 선수인데 그 다음에 이 중요한 국대 경기인데 어떻게 보면 본인들은 병역 기피 그런 대상도 다 병역 기피랍니다. 병역 면제 부분이 다 해소가 됐기 때문에 절실함이 없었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프로 선수가 그것도 국가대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어떤 국가의 어떤 이제 부름을 받고 하는데 그런 데서 패스를 그런 마음에 그렇게 꽁해가지고 패스를 안 하고 이런 부분은 참 조금 많이 지탄받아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아무튼 여론은 지금 이강인 선수한테 많이 악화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뭐 이런 상황이고, 그러면서 지금 이득을 본 사람은 누구냐? 결국은 봤을 땐 축구협회예요. 축구협회 특히 정몽규 그 회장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클린스만 감독은 경질되는 걸로 됐다고 하고, 그러면서 위약금을 어느 정도 줘야 되는지 그거는 협의를 하겠다고 하고, 근데 뭐 재벌이시고, 그 다음에 축구협회가 근데 최근에 뭐 경제적 사정은 뭐 새로 건물도 좀 짓고 해서 좋지는 않다고 하지만 그거는 뭐 변호사라든가 여러 부분들이 다 해결을 할 거고, 결국은 축구협회에서 어떤 이제 가장 거기가 제일 봉합을 한 거죠. 이렇게 여론을 다 이렇게 다른 쪽으로 분산시키면서 축구협회 회장의 어떤 경질이라 그래야 되나 교체 뭐 이런 부분까지는 얘기는 안 나오는 것 같고, 또 그분은 또 야망이 있으시니까 여기서 멈출 분이 아니시잖아요. 축구협회가 그게 아니라 옛날 자기 그런 이제 친인척이었던 정몽 그 회장, 피파 부회장 뭐 이런 뭐 아시안컵 회장이라든가 피파 회장이라든가 그런 부분으로 더 나갈 수 있는 디딤돌로서 또 축구협회 지금 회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누가 좀 이렇게 흠집이 안 생기려는 그런 어떤 그걸로도 좀 보이고요. 어쨌거나 참 이번 사태를 보면서, 근데 라커룸에서 벌어진 건 사실 라커룸에서 끝났어야 돼요. 근데 이게 더선의 제보도 누군가는 했겠죠. 아무 뭐 축구협회가 <laughs> 아니었을까 싶긴 한데 <laughs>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참 이번 보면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진짜 그 어떤 게 승부욕은 다들 좋죠. 축구선수, 운동선수들이 승부욕은 다들 뛰어난데, 그래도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그 다음에 진심이었던 거는 좀 손흥민 주장이 아니었을까. 예전에 모습에서도 보면 눈물도 흘리는 모습, 너무 좀 약간 과격했죠. 뭐 잘 안 되면 그라운드를 탕 친다든가 뭐 이런 모습도 보이고 약간 이제 다혈질로도 보이긴 한데, 그러면서도 어쨌든 중재하려고 했던 모습, 이런 모습인데, 또 토트넘 가서 그 이제 손가락이 또 다쳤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또 주변 동료들이 환대해주고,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냐. 근데 어쨌든 잘 왔다 해서 또 가서 또 잘 어떤 이제 활약하는 것도 보고 하면 역시 프로 선수는 프로 선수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무튼 이강인 선수가 좀 젊은 나이에 근데 어쨌든 이 악화된 여론에 대해서 명백하게 팩트가 있다 보니까 좀 논리적으로 반박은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 뭐 이럴 때는 또 우리 그거 있지 않습니까? 잘못한 건 잘못됐다 시인하고, 근데 시인도 어느 정도 했죠. 근데 주먹을 안 날렸다는 거지. 근데 어쨌거나 동방예의지국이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민 여론이 좀 안 좋은 부분이 있는 거는 좀 감안을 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세월의 약일 수도 있어요. 저희도 여러분들도 오래 살다 보니 다 그러잖아요. 그때는 진짜 이게 절망적이고 희망이 없고 모든 게 끝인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흘러가다 보면 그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던 거더라고요. 저도 그랬고 보면 어쨌든 지금 현 시점에 우리는 행복을 추구하고 잘 이렇게 살아가고 미래에 대해서 어떤 긍정적인 마인드로, 그게 그래야지 병도 빨리 낫고, 예를 들어서 병도 빨리 낫고 또 마음의 치유도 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 같이 그래서 이런 좀 저도 이렇게 쭉 얘기를 머릿속에 뭐 대본 스크립트를 안 짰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편집을 좀 하다 보면서, 편집이라고 해도 제가 저번에 편드바이오 사이언스 영상을 찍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냥 어떤 약간의 귀차니즘으로 그냥 올렸다면, 그래도 그 이제 스크립트를 좀 적었어요. 그 말한 거에 대해서 요즘 AI가 좀 음성을 인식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내가 잘못했던 말이 또 부정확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잘 이렇게 적어주고, 그러면서 또 스크립트를 약간, 그러면서 이제 또 사람이 말로도 하지만 눈으로 보는 것도 크기 때문에 좀 고치고 뭐 이런 부분을 하다 보니까 훨씬 좀 제가 봐도 좀 영상이 좀 완성도가 좀 올라가는 것 같고 그랬습니다. 아무튼 요것도 제가 조금 작업을 해가지고 좀 올려놓겠습니다. 이러면서 조회수도 좀 나오면 좋겠고, 저는 사실은 되게 초보 유튜버이기 때문에 조회수 이런 게 다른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에 대비해서는 매우 이제 미흡하지만, 그래도 이게 기록도 남겨놓고 어떻게 보면 한 땀 한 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제가 뭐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 가지고 그냥 넷플릭스나 보면서 놀면 그냥 즐기면 되는데 굳이 이거를 찍으면서 이렇게 한다, 이런 거는 취미일까요? 아니면 아무튼 뭐 싫어하는 건 아니겠죠. 저도 뭐 이게 뭐 직업인 것도 아니고 하는데 이렇게 굳이 한다는 거는, 근데 뭐 잘 되면 좋고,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하면서 뭐 일기 비슷하게 남겨놓는 걸 수도 있는 거고, 아무튼 기록을 남겨놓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